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빵이의 생일 축하합니다. 하나, 둘, 셋.
건강하게 자라, 빵아.
빵이 소원 빌어. 됐어. 기다려. 빵이 생일 축하해. 먹어.
얘가 그때 너네랑 먹고 어, 그 이후로 그거만 먹는데.
파인애플 피자? 진짜?
어.
맛있었나 보지. 그래, 그때 뭐지? 운동인가?
어.
끝나고 파인애플 피자 먹었어. 호석지라다. 맛있지? 이러면서.
그 파인애플 피자가 맞기 쉽지 않거든?
맛있었나 보네.
뭘 먹기 쉽잖아. 파인애플 피자 맛있어 원래.
나는 그렇게 생각나진 않던데.
근데 원래 약간 이론상 파인애플은 구우면은 당도가 더 올라가는 게 맞긴 해.
과일 들어간 맛없어.
한 조각 딱 먹으면 이제 더 이상 기억 안 나는 그거 알지?
약간 디저트 피자 느낌.
어, 약간 마지막에.
평소에 차가운 파인애플 먹다가 뜨거운 파인애플 먹으면은 이게 약간 식감이 좀.
진짜 잘 찍었거든?
여기만 뜨거워.
피자를.
어, 뭐야? 아, 얘 열나. 아, 짜증나.
우리 아프다는 거야, 이거 막. 손이, 야, 손이 울긋불긋하잖아.
얘 고등학생 때보다 열이 더 나.
어머, 어머, 어머.
발도 이래.
이거는 피자를.
아침에 일어날 때 이렇게 일어나요. 못 일어나. 손 이렇게 지금 못 일어나서 이렇게 일어나.
일 어디서 해?
야, 근데 너.
야, 한 번 좀 틀려줘라.
아니, 괜찮아. 트릭을 이렇게 해야 돼. 얘가 오른쪽에 갖고 왔다가 그 다음에 왼쪽. 오른쪽, 왼쪽. 미소. 엄마가 코칭 한번 해주고 와봐. 자, 나 알겠다.
F가 아니고.
근데 나도 반반.
나 여기. 너는?
조금 센.
나는 F가 좀 더 센.
여기? 난 여기. 얜 여기. 와!
이러면 미소는 무조건 지는 거네. <laughs> 못된 어른들이네.
진짜 못됐다. 못됐어. 정말.
어떻게 할 수 있겠어? 어렵지.
너 이제 잘 배웠어? 이제 우리 이거 할 거야.
내가 빠져줘야겠다.
미소야. 너 할 수 있겠어? 너 한 번만 더 볼래?
빠져줘야겠다.
자, 미소. 이거 춤 어떻게 추는지 너 한 번 이거 앉아. 너 한 번 잘 봐. 어떤 걸로 볼까? 어떤 걸로 보는 게 좀 미소가. 왜 어려워? 배워야지. 인싸 되는 거야, 너. 너 유치원에서 인싸 되고 싶지 않아?
갑자기 인싸 트레이닝 시킨다고?
어.
<laughs>
뭔지도 모르는데 있어.
너 그때 이모랑 이거 한 거 기억나 이거? 알지?
진짜 미소 조금만 더 크면 진짜 더 쿵짝 잘 맞는 거 아니야 나중에?
알지?
막 학교 가서 했다고 막 이러면서.
먼저 하자고 할 수도 있어. 알려주는 거 아니야 나중에?
그거 야 이모가 트렌드 이렇게 읽을 때 잘 배워놔야 돼.
어.
알지?
나중에 가면 못 읽는다 이제.
그래.
슬프다 쪼르르.
아, 너 콧물 난다. 자.
근데 졸라 신기하다. 왜 무릎에도 털이 안 나냐?
원래 무릎에 털 나는 사람이 어딨어?
나 나는데?
무릎에? 여기 여기?
어.
여기까지 나?
응.
오.
난 여기도 조금 이렇게 나고 나네?
어렵지?
다른 데에 비해서 적게 나네. 팔꿈치도 그렇잖아.
아, 나 너무 웃겨. 좋아, 좋아, 좋아. 다시 한 번 더. 자, 한 번 더. 너.
뭐 할아버지 살았을 때는 안 우셨고 할머니 살았을 때 좀 우시더라. 근데 그래도 나이 들었을 때 안 우시더라.
아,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너?
나이 들었을 때 안
이제 그만하자. 아, 이거 너무 웃겨. 너 봤어, 못 봤어, 미소? 아디아디 챌린지 너무 귀여워. 아, 너네 왜 이렇게 진지한 얘기하는 거야? 이거 집에 와가지고. 생일 축하합니다. 와!
아니 불고 나서 불어.
와! 모두들 이렇게 감사해요. 저희 100년회로 할게요.
100살까지 못 살죠.
뭐야 이거?
100년. 감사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덕분에 전 너무 행복해요.
<laughs> 뭐야 이 형식적인 멘트.
무슨 연예대상이야. 어디서 대상 탔냐 어디서.
자, 미소 이제 일로 오세요. 아이스크림 먹으러 오세요. 그거 먹을 거예요? 그래요? 좋아요.
고졸 아이스크림.
일로. 자, 할게요. 3, 2, 1. 하나 더.
빵아.
다시, 다시. 또 얼마나 찍어요, 근데?
포즈 뭐해?
몰라. 뭐해?
미소야 무슨 포즈 할까?
보라트 보라트.
아, 오케이.
보라트.
됐나요 이제? 이 정도면 됐나요? 아쉬워?
한번 봐봐. 가로로도 찍어야 돼.
아! 진짜 징하다 징해.
이거 이렇게 진하게 살려고 풍선 사온 거 아니야?
그리고 생일자끼리도 찍어야 돼.
아, 싫어 싫어 싫어.
왜 그래?
백년을 살고 하신다면서요.
자, 다시 앉으세요. 나 이건 내가 이거 혹시 미소용이니?
응.
<laughs> 어때?
잘 어울려, 잘 어울려.
찍을게요. 하나, 둘, 셋.
미소.
미소 나와? 미소 일로 와, 여기 앉아.
미소 얼굴로 딱 나와.
여기 앉아. 이래야 나온다. 좋았어. 자, 찍을게요. 하나, 둘, 셋.
빵이야.
어?
잘 들어주겠어.
한 번만 마지막이에요, 이제.
네.
정면 절대 안 봐.
됐습니다.
수고하셨다.
야, 무슨 일하는
우리 약간 스냅 사진 이런 거 찍으러 온 것 같아.
우와.
미소야, 그러면 여기 있으니까 처음부터 한번 삥 둘러보자 우리. 이렇게 삥 둘러보다가
어? 엄마 이거 있잖아, 저번에.
왜 부자야?
돈 엄청 많아?
응.
같은 거 필요 없죠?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미소의 생일 축하합니다.
우와, 손.
했어? 보세요.
우와.